자유한국당 장제원 의원 아들 장모 씨가 칠 일 새벽 음주운전을 하다 경찰에 적발됐다. 서울 마포경찰서에 따르면 장 씨는 이날 오전 한 시께 서울 마포구 인근에서 자신의 승용차를 몰다 오토바이와 부딪히는 사고를 냈다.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장 씨를 상대로 음주 측정을 했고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인 수준으로 조사됐다. 장 씨는 현재 귀가한 상태로 경찰은 그를 다시 불러 정확한 사고 경위 등을 조사할 방침이다. 앞서 장 씨는 지난 이천십칠 년 유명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여했다가 당시 미성년자 성매매 시도 의혹에 불거지며 하차한 바 있다. 해당 의혹에 대해 그는 사실 무근이라며 부인했다. 당시 바른정당 소속이던 장 의원은 아들과 관련된 해당 논란으로 대변인과 부산시당 위원장직에서 사퇴한 바 있다. 한편 장 씨는 인디고 뮤직 소속 가수 노엘로 활동하고 있다. 장제원 아들 장용준 누구? 조국 딸 청문회 때 음주운전 가수 노엘 인디고 뮤직. 장제원 자유한국당 의원 아들 가수 노엘이 음주운전으로 경찰에 적발됐다. 노엘은 칠 일 새벽 서울 마포구 한 도로에서 자신의 승용차를 몰다 오토바이와 충돌했다. 아버지 장제원 의원이 국회에서 조국 청문회를 하던 시간을 전후해 음주 사고를 낸 것이다. 충돌 후 음주 측정 테스트에서 노엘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나타났다. 노엘의 본명은 장용준이다. 이천 년 오월 삼십일 생이다. 성년의 나이에 갓 접어들었다. 노엘은 래퍼로 인디고 뮤직에 소속되어 있다. 노엘 장용준은 세인트폴 국제학교를 다녔다. 소속사는 프리마 뮤직 그룹 인디고 뮤직이다. 소속 그룹은 씨오제트와이비오와이에스 우주비행이다. 문예세 힙합 오디션 프로그램 고등래퍼 일 회에 출연하여 스윙스에게 극찬을 받으면서 순식간에 스타가 됐다. 과거 에스엔에스에 남긴 미성년 성매수 관련 글이 논란을 빚자 프로그램에서 자진 하차하였다가 그 후 프라임보이가 이끌던 프리마 뮤직 그룹에 합류했다. 스윙스의 두 번째 레이블 인디고 뮤직에 합류한 상태이다. 디스코그래피. 정규 앨범 이엘엘이오엔오엘 디오유비엘이오엔오엘 미니 앨범 십팔 에스에스 십팔 에프더블유 싱글.
뷰로스타 compilation 앨범 프리마 뮤직 그룹 이십이 점 팔 인디고 뮤직 아이엠 참여 음반 연도 아티스트 음반 타이틀 이천십칠 년 오월 팔일 프라임보이 예고편 머니톡 이천십칠 년 팔월 삼일 영서그즈 클럽 작당 모이쩐다 리믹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삼일 뉴챔프 트레이닝 좀비 추리닝 좀비 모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오일 시온 트루 트루 이천십팔 년 이월 십이일 한요한 기타 메인 무사시 이 범퍼카 이천십팔 년 삼월 구일 카나비잇 라이크 위 라이크 위 이천십팔 년 삼월 십일 키드밀리 에이아이 더 피레이와이라이에스티 코퍼 에스편아지 이천십팔 년 삼월 십육일 인디고 뮤직 뷰로스타 뷰로스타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이일 한해 오르게닉 라이프 유기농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사일 스윙스 업그레이드 쓰리 옥타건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 유월 파인더 파인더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삼일 코스믹 보이 캔 아이 코즈믹 에프엑스엑스케이 더 폴리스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삼일 한요한 헬리콥터 헬리콥터 이천십팔 년 유월 팔일 김승민 달러 사인 달러 사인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 유월 파인더 파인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사일 인디고 뮤직 아이엠 취급주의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일 기리보이 키드밀리 딩고 엑스 인더고 뮤직 플렉스 이천십팔 년 팔월 십이일 한요한 청룡쇼바 베이비 I'm A R O C K S T A R 이천십팔 년 팔월 십칠일 영비에스오케이오엔아이유엔 머리 스크래치 이천십팔 년 구월 십오일 덱슈드 오프 룸 그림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구일 캐시뱅 에드 브로크 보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삼일 범키 앤드 한해 비엠디엠 유기농 이천십구 년 삼월 구일 한요한 엑시브 투 올터 페이크 알에이피에스티에이에이알 리믹스 이천십구 년 사월 육일 강현준 고등래퍼 삼 세마이 파이널 디오지에스아이씨케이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 기리보이 백년제 전문대학 앞.